내 자동차 기름 넣으시고 기름이 의심스럽다든가 정량 미달 또는 까자 석유로 의심스러우면은 오일 콜센터 1588-5166으로 전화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시민들 반응은 여러분들이 수고하신다, 고맙다, 꼭 열심히 좀 이렇게 홍보를 해달라 하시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
이거는 유사 휘발유 신고제도 안내하고 있습니다. 그 정량이 모자란다거나 아니면은 휘발유에 다른 물질을 섞었을 경우에 신고하는 제도를 안내인데요. 1588-5166으로 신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들이 여기서 이렇게 막 홍보를 함으로 해서 앞으로 그 유사 휘발유라든가 유사 석유 제품들을 사용하지 않는 데 건절하는 데 대해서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내 차 기름 이상하니까.
실제 차량 연료 분석을 희망하는 민원인이 있을 경우에는 대구 서구청 같은 경우에는 그 협약을 맺은 그 정비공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정비공장으로 안내해 주면 그 정비공장에서 시료를 채취한 다음에 이제 그게 석유관리원 대구 경북본부가 구미에 있습니다. 구미로 전달이 되게 되고요. 그 전달해서 그 대구 경북본부에서 시험 분석을 한 이후에 민원인한테 최종 검사 결과를 안내해주는 그런 제도가 시행될 예정입니다.
에너지 품질 안전 파수꾼 우리가 지킨다.